안녕하세요. 한국환경공단에서 개최하는 2017년 대한민국 환경사랑공모전 홍보대사 조세현 사진작가입니다. 몇 년 전만 해도 자주 듣지 못했던 미세먼지, 층간소음과 같은 환경 문제를 다루는 뉴스들이 끊임없이 쏟아지고 있는 것으로 보아 환경은 사람이 살아가는 가장 중요한 조건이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2017년 대한민국 환경사랑 공모전을 통해 소중한 환경을 담은 다양한 이야기들이 만들어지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환경은 인간의 어떤 삶의 근본이라고 생각합니다. 환경이 없다면 아마 인간의 삶도 없었을 거고, 영원히 아마 인류하고 같이 동행한 가장 소중한 어떤 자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일단 주제 설정을 좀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잘 정해진 주제를 가지고 촬영을 해야 되고, 그 중에서도 또 주제를 환경이라 그러면 조금 특이한 주제가 되니까 긍정적인 시각 혹은 또 부정적인 시각, 부정적이라고 무조건 나쁜 건 아니고 그 환경을 바라보는 시각이 좀 우리가 왜 뭐 고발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런 식으로 좀 치부를 드러내는 그런 주제가 될 수도 있고, 또 한편 꼭 나쁜 것만 드러내는 게 아니라 또 우리가 지향하는 좋은 환경이 있다면 그런 쪽도 좀 같이 개발해 가지고 자기가 좀 주제를 분명하게 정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합니다. 사실 그동안에 그냥 환경이라 그래가지고 화두가 많이 돼도 제 입장에서 직접 참여할 기회는 적었어요. 그냥 환경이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번 공모전을 통해 가지고 제가 좀 직접 참여하게 돼가지고 그 무엇보다 좀 기쁩니다. 그래서 제가 그동안에 가지고 있던 좀 환경에 대한 제 주관적인 생각들을 공모전을 통해 가지고 저도 좀 같이 참여하게 할 수 있지 않냐. 그래서 이런 기회를 주셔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무엇보다도 소통과 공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일단 소통과 공감이 되지 않는 사진은 의미가 없다고 보이고, 특히 인물 사진에서는 휴머니티한 어떤 작가 정신 참 중요할 것 같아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 혹은 사람을 사랑해야 하는 활동이 진정한 인물 사진 작가의 활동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2017년 대한민국 환경사랑 공모전 화이팅!